패스 화이팅!
에이! 에이! 후! 준영이 형 good D! 아, 이 팀 이상하다니까.
진세형 풀고 나가야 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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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준영이 형! Good shot! 에이!
수비 하나, 수비 하나! 수비 콜 많이!
나이스!
와! 준영이 형!
패스 화이팅!
에이!
나이스!
오케이, 스탑, 스탑!
수비, 수비, 계속해!
아, 이게 와, 딱 맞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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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딱 좋다.
볼,
뒤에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!
98! 98, 98!
98, 98.
진짜 팔 맞음?
응. 그렇지 않나?
박스, 박스!
좀만 키울까?
이럴 때는 확대 좀 해주면 살짝.
나이스!
굴리 굴리 굴리!
너 괜찮아?
아,
상대 2-3! 상대 2-3!
오케이, 아.
나이스!
Back, back, back! 유서 back! 유서 back!
98, 98! 확대 좀 해야지.
Nice! Good 수비, good 수비!
굿수비!
박스!
없어 없어. 와, 3점 말 안 된다.
괜찮아, 괜찮아! 얼마 차이 안 나, 얼마 차이 안 나!
준영이 형 해줘.
까비, 까비, 까비! 잘했어, 잘했어!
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좀 이상하네.
집중!
Nice!
집중!
2-3, 2-3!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.
수비, 수비!
수비하라, 수비하라.
에, no. 어?
나이스 수비!
나이스 수비!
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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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괜찮아, 괜찮아.
까비, 까비, 까비.
백해, 백해.
이건 좀.
우리 팀 파울이야.
파울 많아요, 파울.
야, 우리 벌써 4개야?
우리 존나 원래 패스.
굴리, 굴리!
나이스 동현이, 나이스 동현이.
분리방.
와, 저희도 수비 잘한다.
백해.
저 사람 또 나왔어.
나는 오히려 걱정 안 해.
아, 근데 액면은 진짜 아닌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?
인연이 아니라고?
어. 아, 솔직하게 팔로 더럽잖아. 코너에 비었다. 아, 쏜다. 나이스, 나이스!
그래, 이제 왔지.
아니.
유, 유, 유. 나이스!
와, 진짜 형 좆됐다. 어떡해? 아니, 저 사람들은 뭔가 좀 편파적이야?
야, 얘들아. 실방을 왜 자꾸 하니?
괜찮아요.
아니, 조금 쉬어야 돼, 조금.
맞아요.
슛 던질 수 있어요? 슈터 교체해도 됩니다. 근데 바로 다시 교체해야 됩니다.
아, 교체할게요. 교체하자. 못하겠다.
슈터 교체.
쏠까?
써고 바꾸는 게
쏘고, 아니, 이거 쏘고 교체 안 된대.
안 된대요?
재배겠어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재영아, 네가 top 서자.
얘들아.
네? 아, 네. 아니, 근데 그러면은 그 저랑 교체한 사람 있어야 하나요? 네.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벌레가 날아다녀. 철석.
가위 가위 가위.
재백이 형 해줘. 네. 아, 재백이 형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뭔가
공격 하나 하면 돼요.
기가 죽어버렸어.
공격 하나.
Nice nice nice. 아, 어, 나이스.
아, 존나 아픈데? 또 맞았어. 저기 줘야지, 저기 줘야지.
파이팅!
태양선 파이팅!
파이팅!
아,
재현아, 반대편. 이거 서로 봐주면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계속 저거만 보고 있는데? 이거 얘기할 수도 없잖아, 지금 얘 가까이.
준영이 빠지고. 나이스 나이스. 아, 또.
이제 공격 하나 하고 수비 하나예요.
아, 씨발, 재현이 패턴 숙지가 하나도 안 돼.
아!
7, 6.
오!
쉬어, 쉬어. 파울하면 안 돼요. 파울하면 안 돼요.
와, 수비 개 좋다.
5초, 5초.
교체하자. 다음 교체하자. 다시.
4, 3, 2, 1.